지난달 수시모집 논술 문제 유출로 논란이 빚었던 연세대가 이 시험의 효력을 정지하라는 법원 판단에 불복하면서 조금 전까지 심문이 진행됐습니다. 이 합격자 발표일이 코앞에 다가온 상황에서 지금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지 최소한의 윤곽조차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요. 이번 문제 유출 사건의 쟁점과 전망, 오늘 EBS 뉴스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. 먼저 영상부터 보고 오겠습니다. 네, 먼저 조금 전 끝난 법원 심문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부터 들어보겠습니다. 수험생 측 변호인 김정선 변호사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. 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후 5시부터 시작된 법원 심리에 직접 들어가셨습니다. 이 자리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왔습니까?
이 자리에서 상대방 학교 측에서 공정성 침해를 약간은 인정은 하지만 심각하게 침해되진 않았다라고 하면서 지금 선의의 피해자 그리고 시험 일정 운운하면서 재시험은 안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쪽에서는 사실 이 시험은 시험의 기능을 잃어서 선의의 피해자라는 것도 없고 합격 예정자라는 것도 없다. 그리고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그 합격 예정자의 260명이 1만 명의 공정성을 침해당한 시험을 본 학생들보다 우선일 수 없다. 이런 주장을 했고요. 그리고 시험 일정도 사실 연세대에서 준비하면은 저희가 작년에 기준으로 봤을 때 출제 5일에 채점 한 10일 정도 해서 15일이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신속하게 준비를 한다면 시험 일정도 밀리는 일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.
네, 공정성 문제가 아주 또 핵심적인 쟁점이 될 것 같은데, 그런데 문제는 오늘 이의 신청에 대해서 기각이 되면 연세대, 그리고 인용이 되면은 수험생들이 항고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결국 이 본안 판결이 중요한데, 이 문제는 합격자 발표일이 한 달도 채 남지가 않았다는 겁니다. 이때까지 최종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요?
지금 이제 본안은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서 본안 재판이 잡히면 신속한 재판도 가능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상황이 워낙 긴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본안에서도 조금 신경을 써서 피해자가 최소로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좀 해주셔야 할 거라고 이제 믿고 있고요. 그렇지 않다면 이게 만약 길어진다면 연세대 측에서 더 이상 피해가 커지지 않도록 빨리 빠른 결단을 해서 피해자들, 학생들에게 재시험을 볼 수 있도록 스스로 재시험을 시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무엇보다 걱정이 되는 게 수험생들의 혼란 문제입니다. 이번 소송에 나선 수험생들이 대학이나 교육당국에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?
지금 이 사건 문제는 시험의 공정성이 침해되었다는 건데요. 사실 대학 입학 시험이라는 거는 수험생들이 몇 년 동안 준비해서 하는 걸로 이거는 신뢰성과 공정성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연대가 대응하는 행태를 보면은 본인이 문제를 일으키고 본인이 다시 입을 피해만 걱정하고 있고 1만여 명의 학생들이 어떻게 피해를 볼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진정으로 학생들을 위하는 교육기관이라면 신뢰와 공정을 다시 바탕으로 해서 이 재판 결과에 상관없이 신속히 재시험을 시행하여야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, 재판 진행 상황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. 변호사님, 오늘 소송 중에 급히 시간 내주셨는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이번 소송이 입시에 미치는 파장에 대해서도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서울 대진고등학교 안성환 선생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 전형이 한창 진행이 되는 상황에서 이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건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?
상당히 지금 큰 이슈긴 하죠. 제가 포항 대지진이랑 2014년도 수능 오류로 인한 피해구제법 이후에 지금 가장 큰 이슈 같은데요. 법원의 내용을 살펴보면 결국에는 합격자를 발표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일단 홀딩을 해놓은 상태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이 재시험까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치하고 연결이 될지는 상당히 장기적인 형태의 그 싸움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왜냐하면 연세대학교 홈페이지를 보더라도 공지사항에 이미 4-2번 문제에 대한 조치사항을 공식적으로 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이 과연 법령을 기준으로 하는 대학 입학 전형 기본계획의 그 기간 안에 이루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은 현장에서는 좀 의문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수험생들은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. 만약 최종적으로 수험생 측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연세대 수시 일부 전형이 무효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
일단 무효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재시험을 응시해야 된다라는 걸 조건으로 할 텐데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법령에 의해서 대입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2025 대학 입학 전형 기본계획의 그 근거로 제시되어 있는 두 가지 항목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근거 내용 첫 번째로는 대학별 고사를 실시하는 대학의 경우에는 원서 접수 전에 시험 일자와 시간을 고지하도록 지금 명시를 해놨거든요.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미 대학별 고사가 타 대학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과 충분히 겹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또한 또 다른 혼란으로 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우려가 생기고요. 또 하나는 아까 변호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재시험을 할 수 있는 물리적 한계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왜냐하면 수시 모집 일정이라는 것도 결국에 기본계획에 명시를 해놨는데 12월 12일 목요일까지 약 90여일 동안만 전형을 운영을 하고 합격자 발표는 12월 13일 날 바로 발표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20여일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과연 논술 출제까지 하고 소집하고 검토하고 인쇄하고 고사보고 채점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지 좀 오히려 더 우려가 좀 되고요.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려면 결국에 대통령령으로 시행일을 바꾸려고 해야 되는데 이게 포항 지진 이후에는 단위 대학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그렇다면 가장 큰 이슈는 수험생들 입장에서도 현실적으로 합격자 발표의 범위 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오히려 초점이 돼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대학 측은 이 수시 정원을 아예 정시로 이월하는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. 또 이렇게 되면 의도치 않게 불이익을 겪는 학생들도 나오지 않겠습니까?
네. 정시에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죠. 예컨대 지금 현재 그 홀딩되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에 해당되는 학생이 약 261명이고 10,444명이 지원을 하게 됐는데 이런 경우에 4-2번 해당되는 그 단과대학이 6개 정도 대학이거든요. 만약에 정시로 이월이 된다라고 하면 가군에 위치한 연대랑 영향을 받는 한양대나 성균관대의 입시 결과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법정 다툼과는 별개로 이 대학에는 전형을 공정하게 유지하고 또 혹시라도 문제가 일어나면 사태를 수습할 책임이 있을 겁니다. 이 수험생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책임 있는 조치 필요해 보입니다. 선생님, 시간 관계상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